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울트라엠씨 노민방송의 노민입니다. 노민이가 단 한 번도 먹방, 먹는 방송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것만큼은 꼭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전라북도 임실, 제가 임실에 가면은요, 전북 향토 사단이 있습니다. 바로 삼십오 사단인데요. 그게 전라북도 임실에 있습니다. 그런데 거기를 행사 때 가봤는데요.
임실 치즈가, 한국산 치즈가 임실 공장이 있고 가지고 임실 엄청나게 커졌죠.
이 광고는 협찬받아서 하는 겁니다. 제가 돈으로 산 게 아닙니다. <laughs> 어, 이건 스트링 치즈라고 하고요. 이것은 요거트, 요거트 종류고요. 요건 이제 이 smoke, smoke chicken이라고 합니다. 뭐 스모크 치킨이라고 합니다. 뭐 스모크 치킨이라고 합니다. 뭐 <laughs> 그리고 이 포션 치즈 종류인데요. 이 단호박, 플레인, 아몬드, 양파 종류가 있고요. 어, 이것도 찢어 먹는 치즈입니다. 아, 이 찢어 먹는 치즈라고 하니까 찢어 먹어야 돼. 어머! <laughs> 음, 음, 진짜. 음, 음, 블루베리 요거트. 제가 요구르트를 좋아해가지고 제일 많이 먹어본 게 한 서른다섯 개까지 먹어봤거든요. 요구르트 좋아하시는 분들, 아, 양이 적다고 불평분 하시는 분들, 이제는 임실 치즈에서 만들어내는 블루베리 요거트. 야, 이거 조금 남은 것 같은데, 이거 물로 헹궈가지고 이게 식어갖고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? 진짜 맛있네요. 스트링 치즈. 아, 이것은, 아, 이런 것도 또 이렇게 찢어가지고, 잘게 잘게 찢어가지고, 이건 어떻게 찢는 겁니까? 여기서, 아, 여기서 벌려서 찢는 거구나. 이건 양쪽에, 예, 벌리는 게 있네요. 이게 쫙 벌려가지고, 이것은요, 그냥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고요. 야채 샐러드 할 때 이렇게 쫙 찢어가지고 이렇게 쫙 찢어요, 이렇게. 그리고 이 샐러드에 탁 넣어가지고 같이 비벼 먹어도 맛있고요. 계란 후라이에 계란말이 할 때도. 아, 이건 아까 찢어 먹는 치즈보다는 좀 쫀득쫀득한 부드러운 맛이 있네. 이렇게 돌려가지고도 이렇게 또 먹어요. 하나, 둘, 셋. 찢어가지고요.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요. 음, 이거 이 스모크 치즈 먹기 좋게 만들어가지고, 야, 뭐 이렇게 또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까가지고 사탕처럼 이렇게 까요. 약간 훈제 맛이 나는, 그러니까 겉으로는 훈제를 이렇게 싹 구워가지고 썰어가지고 놓은 것 같은데요. 음, 야, 이거는 우리 와인 딱 한 잔 먹으면서 와인 안주, 맥주 안주, 또 아이들 이게 또 접시에 딱 갖다 이거 하나 좀 부어놓으면 이렇게 부어놓고 이렇게 딱 심심풀로 이렇게 먹어보고 싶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음, 이게 이건 제가 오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이건 전에 옛날에 이거 사 먹어봤거든요. 휴게소 같은 데서 많이 팔더라고요. 훈연 그 향이 나면서 아주 담백합니다. 이 단백질을 먹어줘야 하는 그런 느낌, 그런 맛?
이건, 이건 진짜 아이돌.
음, 예, 담백합니다. 잠깐만, 요거 하나만 더 먹고 다른 거 설명해 드릴게요. 음, 깜짝, 요건 안 먹어봤구나. 요거, 요것도 종류인데 스트로베리, 음, 딸기죠. 요 맛은요, 딸기, 이게 딸기가 그대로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씹히는 맛이 있고요. 그리고 마실 때마다 야, 정말 신선함 느껴집니다. 임실엔치즈. 제가 진짜 임실 치즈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겁니다. 이런 게 뭐냐면요, 딱 여덟 조각. 잘 보세요. 요 빨간 게 있어요. 이걸 쫙 잡아 뜯으면요,
가운데서 딱 열리거든요. 쫙 갈래가지고 이것도 옆으로 돌려요. 그러면서 이걸 딱 잡고 딱 빼세요.
그럼 이게 삼각형 쫀득쫀득하고 여기다 붙여놓고 먹어도 돼요. 어, 이게 양파 냄새가 나네. 음, 버선 치즈인데요, 양파. 아, 이거 산양, 이거, 이거, 이거 소도 잘생겼네. 먹기가 좋고요. 그리고 이것도 안주거리로 만들 수 있거든요. 술안주로. 하, 와인. 벨라유 단호박. 단호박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건 단호박 치즈라 그런지 색깔이 호박 그 안에 있는 색깔이네요. 음, <laughs> 호박죽을 먹는 느낌? Very good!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, 임실 치즈가. 그런데 우리나라의 한국 대표 브랜드인 만큼 대한민국 모든 오천만 국민이 임실엔치즈, 임실 치즈를 많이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벨기에 그때 그 당시 때 우리 천주교 신부였었잖아요. 지정한 신부가 임실 성당에 오셔가지고 거기서 뿌리를 내렸다고 하는데, 임실 테마파크를 비롯해서 임실 치즈 공장, 임실 가공 제품을 볼 수 있는 임실 치즈 축제부터 임실이 치즈는 대한민국 최고로 알아준다는 거 잊지 말으시고, 오늘의 울트라엠씨 노민방송에서 임실 치즈를 홍보를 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임실 치즈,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것을 많이 먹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건강한 체력 유지하기 위해서 또 건강한 식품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노민의 첫 먹방 임실엔치즈와 함께 있습니다. 임실엔치즈 브라보 파이팅! 충성!